아니야. 요상한 거 짚지 마. 뜯어내고 싶단 말이야. <laughs> 사진만 봐도 너무 좋다. 섹시한 느낌. 저는 좀 댄디한 스타일이 좋아요. 저는요, 약간 좀 섹시한 느낌이 좋아요. 이 모든 것들에는 딱 하나 공통점이 있어요. 깔끔한 코디. 그래서 추천 아이템과 더불어서 어떻게 하면 이걸 좀 깔끔하게 표현할 수 있는지 유의사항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추천 아이템은 블레이저와 슬랙스 세트 제품입니다. 세트인 게 중요합니다. 이런 일들이 발생하기가 쉽거든요. 다들 집에 검은색 자켓 하나씩 있으니까 난 이번에 검은색 슬랙스만 하나 새로 사야지. 약속 당일날 검은색 슬랙스 딱 입어요. 아, 멋있어. 좋아. 하고 옷장의 문을 딱 열고 원래 있던 검은색 자켓을 꺼냅니다. 같이 딱 입어주면 뭔가 어색해. 안 어울려. 그런데 도통 이유를 모르겠어. 그래서 결국은 그냥 원래 있던 바지에 원래 있던 옷을 입게 됩니다. 원단 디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컬러의 블랙이라고 하더라도 일단 육안으로 보았을 때 약간씩 다른 그 느낌. 코디했을 때 뭔가 어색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예시 사진으로는 제가 무신사 거를 들고 왔어요. 물론 광고는 아닙니다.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남자 옷 그 브랜드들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가격 대비 재질도 좋고 굉장히 심플하지만 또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어서 제가 이 브랜드 좋아하거든요. 어두운 컬러 이런 기본템 세트에다가 아직은 그래도 좀 더우니까 안에 흰색 반팔티 같이 입으셔도 좋고, 아니면 자켓 없이 슬랙스 바지 위에 이렇게 셔츠 입어도 예쁘고 사진만 봐도 너무 좋다. 그리고 dusty 베이지, 이것도 굉장히 예뻐요. 사실 그 기본적인 베이지 컬러 정말 무난하고 많은 분들 사랑하는 컬러인데 평상시에 블랙이나 차콜 그레이만 입던 분들은 베이지 컬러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막상 그걸 산다고 하더라도 손도 좀 덜 가고 결국에는 편한 그냥 블랙이나 차콜 그레이를 찾게 됩니다. 근데 이 베이지보다는 톤 다운이 된 이 dusty 베이지 같은 경우는 베이지 컬러에 비해서는 좀 부담감도 적고 위에 뭘 같이 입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진짜 확확 달라지는 컬러예요. 위에 이렇게 흰색을 같이 매칭하시면 댄디한 느낌, 그리고 검은색을 이렇게 매칭하시면 섹시한 <laughs> 느낌. 네, 참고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추천 아이템은 셔츠입니다. 아, 또 셔츠야? 아니, 여자들은 옷도 정말 다양하고 너무너무 예쁜데 남자 옷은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요. 저는 정말 이번엔 새롭고 정말 스페셜한 걸 한번 입어보고 싶어요. 아니야. 새로운 거 추구한다면서 요상한 거 짚지 마. 차라리 새롭고 스페셜한 몸을 만드세요. 근데 이걸 어떻게 깔끔하게 입느냐? 셔츠 단추 라인과 바지 지퍼 라인을 일자로 딱 맞추는 겁니다. 셔츠 딱 입었는데 그 라인까지 딱 맞아? 진짜 깔끔하거든. 이건 진짜 게임 끝이야.
세 번째 추천템은 기본 티셔츠입니다. 화이트 컬러, 블랙 컬러. 이거는 이너로도 입을 수 있고 또 단독으로도 입을 수 있으니까 활용도 면에서도 진짜 최고입니다. 근데 저는요, 티셔츠를 이너로는 잘 입지 않아요. 왜냐하면 자켓 안에 같이 입어보니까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. 라고 하신다면 티셔츠 그 목에 있는 밴드 부분 있죠? 그게 좀 두꺼우면 이너로 입었을 때 어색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하나 장만하신다면 좀 얇은 타입 사시면 단독으로도 입을 수 있고 이너로도 크게 뭔가 어색함 없이 잘 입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목에 있는 그 밴드 말고도 진짜 딱 하나 더 유의하실 게 있는데 티셔츠를 고르실 때 제발 그 그림으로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는 거 사지 마세요. 글자 정도는 괜찮아요. 근데 엄청 막 그 귀염뽀짝한 캐릭터가 막 그려져 있는 그런 티셔츠는 진짜 입지 맙시다. 진짜 저 며칠 전에도 나갔는데 여기 가슴팍에 진짜 왕만한 곰돌이가 이렇게 떡하니 있고, 아니면 여기 우측 가슴에 뭐 캐릭터 있는 분들도 있고, 나 진짜 여기 등짝에 왕만한 캐릭터 있는 것도 봤단 말이야? 곰돌이랑 눈이 마주쳐. 그리고 막 뜯어내고 싶단 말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물론 곰돌이 귀엽지만 이왕이면 여러분이 멋있게 소화하실 수 있는 옷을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그게 곰돌이는 아니야. 시기상 가을이라고 해서 나도 가을 패션을 풀로 딱 갖춰야 하는 건 아닙니다. 나는 더위를 많이 타는데 새로 산 긴 슬랙스 바지 입고 긴 셔츠 입고 그 위에 또 자켓 입고 그렇게 하고 나가지 마세요. 땀 범벅됩니다. 이 가을에 워터파크 개장하는 거야. 차라리 반팔에 자켓 입으시고 또 더우면 벗으면 되니까. 본인에게 맞춰서 코디하시는 게 가장 멋있습니다. 누군가는 가을이 좀 일찍 8월에 오기도 하고 누군가는 좀 더 늦게 10월에 오기도 하는 겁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우린 오늘보다 내일 더 뜨겁게 사랑할 겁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은 좋은 사람이니까. 진짜. 근데 좋은 사람이긴 하지만 곰돌이 티셔츠는 <laughs> 안 됩니다.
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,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.